자, 7과의 A Tasty Painting이라는 본문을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시험 대비로 하는 거니까 잘 집중해서 해봐요. Tasty, 맛있는 그림이라는 제목인데 내용을 봅시다. Paint the most beautiful thing in the world to you. Paint. 자, 여기서 동사예요, 얘가. 그죠? 동사가 문장의 첫 번째 나왔을 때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 명령문이라 그래. 명령문. 그치? 명령하는 말이야. 그려라. 그리세요. 가장 아름다운 것을 세상에서 당신에게. 전치사고 to 밑줄 쳐놓고 적절히 들어갈 거 여기 in도 마찬가지고 이제 고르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Beautiful, beautiful은 원급이 아름다운, 그죠? 자, 요게 몇 개의 음절로 되어 있나요? 봅시다. Beautiful 삼음절이지, 그죠? 삼음절로 이렇게 긴 것은 이제 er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거나 est로 최상급을 만들지 않고 앞에 the most로 최상급을 하죠. The most. 그죠? 자, 그래서 그려라 가장 아름다운 것을 세상에서 너에게. 다음, the art show. 자, art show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예술, 미술 선생님이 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우리 한번 봅시다. 비동사하고 동사에다가 ing가 붙으면 우리가 이걸 뭘 말하고 싶을 때 이걸 쓰지? 진행. 뭔가 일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그런 표현을 할 때 주어 다음에 비동사 쓰고 동사에다가 ing를 써요. 그죠? 자, 비동사는 다 알다시피 am, is, are가 있어요. 그죠? 자, 요거는 현재형, 과거형은 was하고 were가 있지. 그래서 요 비동사 am, is, are가 나오고 ing가 동사에 ing가 나오면 이건 현재 진행형. was나 were가 여기에 쓰이면 이건 과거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자, 미술쇼가 다가오고 있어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된 거죠. What's the most? 뭐가 가장 아름다운 것일까? To me, 나에게 있어서. 이것도 전치사. 니콜은 생각했습니다. Think의 과거형이네요. 생각했어요. For hours. 이거 암기해 두세요. 몇 시간 동안. 자, hours 앞에 for hours. 몇 시간 동안. 하지만 그녀는 didn't have any good idea. 자, 여기서 또 주의할 게 우리가 생각할 게 있네요. thought이 과거지요. 자, 그래서 but이라는 이 등위 접속사로 두 개 문장이 연결된 거야. 그죠? 근데 그녀는 몇 시간 동안 생각했지만 이런 말이지. 그녀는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가 과거니까 이 didn't 여기도 이제 과거형이 나와야 돼요. 이걸 항상 선생님이 뭘 주의라 그랬어? 시제 일치. 여기에 didn't 대신에 doesn't로 이렇게 해서 딱 밑줄 쳐놓고 어법상 안 맞는 거 찾을 수 있어요. 요 thought을 또 바꿔놓을 수도 있겠고, 이거 잘 알아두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자, 봅시다. Have a good idea 하면 yes, idea. Have a good idea 하니까 하나니까 아이디어가 된 거야. 이건 생각이, 좋은 생각이 떠오르다라는 숙어예요. 이렇게 외워두세요. Have를 쓴다는 거. Have a good idea. 근데 don't have any good ideas 라고 했어요. 어떤 좋은 생각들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any와 some을 좀 공부해 봅시다. Any와 some은 어떤, 뭐 약간의, 조금, 조금의 이런 뜻이에요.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any와 some이 약간 쓰임이 달라요. Any는 언제 쓰이나요? 부정문에서, 그리고 의문문에서 쓰여요. 같은 뜻인데 some은 이거와 반대로 긍정문에서 쓰이겠지. 긍정문. 또 이제 요거와 다르게 또 평서문. 뭐 평서문. 자, 여기 뭐 평서문과 긍정문은 뭐 거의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지만, 그리고 또 권유문. 권유문에서 some이 쓰여요. 자, 봅시다. 아, 이런 문장이 있어요. Would you like some juice? 자, 형태는 의문문의 형태를 가졌어요. 그죠? 근데 권유하는 말이야. 아, 뭐, 주스 좀 마실래요? 이렇게. 주스 마시겠어요? 이렇게 권유할 때는 의문문의 형태를 갖지만 이때는 또 some을 써요. Any와 some이 이렇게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 some은 긍정문과 평서문 또는 권유문에 쓰인다는 거. 그래서 본문에 didn't, 자, 이렇게 didn't 부정이 있잖아. Didn't have any ideas가 나왔어. 그죠? 오케이, 꼭 기억해 두세요. 오케이, 다음 It was getting cooler outside. 자, 여기서 it은 우리가 이제 비인칭 주어라고 하지. 비인칭 주어 해석은 하지 않아. 이거 언제 쓰여? 날씨, 그러면 시간, 그죠? 그 다음에 밝고 어두운 명암 이런 걸 표현할 때 it을 쓰는데 주어로, 그렇죠? 근데 해석은 안 해요. 그래서 바깥은 점점 더 시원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자, cool은 시원한 이런 형용사야. 그렇죠? 자, get이 앞에 나와 있어요.
여기서 잘 생각하세요. 잘 보세요. Get 플러스 형용사는 형용사로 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get cool 그러면 시원해지다. Get happy 하면 뭘까? 행복해지다. Get cold 추워지다. Get 플러스 형용사 쓴다는 거 이렇게 이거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하나 더 볼 게 있지, 이 문장에서. 자, 비동사에다가 동사 원형 ing가 나왔어. 이걸 뭐라 그랬지 우리가? 진행형. 비동사가 was 과거네, 과거 진행형이네. 그죠? 그래서 바깥은 더 시원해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니콜은 was on her way to, 이것도 중요한 거 나왔네요. 니콜은 그녀의 엄마의, 이건 소유격을 말하는 거, 엄마의 작은 빵집으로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런 말이야. 자, 여기서 또 be on one's way to 다음에 이제 장소가 나와요. 장소. 자, 비동사가 있으니까 앞에 주어가 있겠지. 주어는 요 장소에 가고 있는 중이었다 이런 뜻이에요. Be on one's way. 자, 여기서 여러분 책에서 많이 one's 이라고 읽었을 거예요. 이건 소유격을 말하는 거야. 소유격. 누구누구의. 그래서 주어가 니콜이니까 주어가 니콜이 누군지 알자. 우리가 여자아이잖아. 그러니까 그녀의에서 her가 된 거야. 만약에 주어가 he였다. 그러면 여기는 her 대신에 뭐가 돼? His. He의 소유격 his가 되는 거야. 내가 주어였어. I was on my way. 그죠? My way 뭐 to her mother's, 내가 그녀의 어머니의 작은 빵집에 가고 있었는 도중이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요거 be on one's way to 요거 그다음에 장소 나온다는 거. 이 one's는 소유격을 표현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a yellow leaf가 주어네. A yellow leaf, 노란 나뭇잎이 떨어졌어요. 나무에서. Fell 과거, fall의 과거형이죠. 자, 그녀는 picked it up. 그녀는 그것을 주워 올렸고, 그 다음에 look at, 그것을 쳐다보았습니다. For a while, 잠시 동안. 자, for a while 따라서 하세요. For a while, 잠시 동안. 통째로 암기해 두세요. 잠시 동안. 여기도 여기 뭐가 들어갈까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시험에. 자, 우리 여기서 이어동사에 대해서 좀 배워봅시다. 이어동사, 구동사. 구는 뭐야? 구는 이제 단어가 여러 개 있는 것을 구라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반대말 절은 주어 동사가, 단어가 있는데 그 안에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절이잖아. 근데 주어 동사는 없고 단어만 있는 걸 구라고 우리가 하는데, 이렇게 두 개의 단어가 모아져서 하나의 동사를 이루는 것을 구동사 또는 이어동사라고도 말해요.
그래서 이거는 동사에다가 부사가 연결된 이어동사가 있고 또 동사에다가 전치사가 되어 있는 이어동사도 있어요. 뭐 세 개가 되어 있는 것도 있긴 있어. 자, 근데 이 이어동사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pick up, 무엇을 주워 올리다잖아요. 그럼 요 사이에 목적어가 들어갈 수 있어. 우리가 the leaf의 본문에서는 자, picked였어. 그죠? Picked it up 이거였단 말이야. 그죠? 그것을 주워 올렸다. 그렇죠? 자, picked it up. 요건 지금 뭐야? it은 대명사야, 대명사. 원래 이 it이 뭐였지? 본문에서? leaf였지, leaf. The yellow leaf. 그죠? The leaf라고 하자고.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뭐 이 대명사로 쓰지 않고 picked the leaf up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거 맞고 이것도 맞는 표현이야. Picked the leaf up. 이렇게 원래 본래 명사를 이어동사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 있단 말이야. It과 the leaf처럼. 또 하나 더 볼게. 자, 이거가 가능할까요? Picked up the leaf. 이번에는 목적어가 뒤로 갔네. 이어동사 뒤로. 그죠? 요것도 가능해요. 자, 그런데 이 it은 아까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It이? 응? 이 it이? 대명사, 대명사 써있네. 대명사. 그죠? 원래는 the leaf인데 그걸 대신해서 쓴 거야. 자, 이렇게 대명사가 올 때는, 자, 대명사가 올 때는 보세요. Picked up it이라고 쓸 수 없어요. 자, 대명사, 대신해서 쓰는 명사. 이거 대명사는 대신해서 쓰는 명사잖아. 대명사를 쓸 때는 반드시 이어동사 사이에만 와야 되지 이어동사 바깥에 오면 안 된다. 그냥 명사는 사이에도 올 수 있고 이렇게 이어동사 다음에도 올 수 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에 아마 반드시 나올 거라 아마. 오케이? 그래서 it이란 이렇게 it, 뭐 them 이것도 대명사잖아. 그지? 이런 거. 뭐 아무튼 her 이것도 대명사지. 어떤 여자의 이름이 있는데 그 여자를 대신해서 쓴 거니까. 응? 그랬을 때 이런 대명사가 올 때는 요 이어동사 사이에만 와야 되고 바깥으로 오면 어디 갔어? 바깥으로 오면 안 된다. 꼭 기억하세요. 오케이. 이어동사 꼭 기억하고 it이라는 대명사가 올 때는 꼭 사이에 와야 된다는 거. 근데 look at 같은 이런 어떤 이어동사는 대명사도 꼭 바깥에 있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이거 look, 전치사일 경우 특히 많이 그런데 뭐 look after 이거나 뭐 look at이거나 이럴 때는 요 사이에 it이든지 뭐 어떤 대명사가 사이에 또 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주 사이에 올 수 있는 이어동사에서 대명사일 때는 꼭 가운데만 와야 되고 어떤 것은 이 대명사라도 사이에 올 수 없는 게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시험을 대비하는 거니까 picked up은 사이에 와야만 되고 대명사가 look at은 뒤에 와야만 된다는 거. 이것도 봐. 그러니까 Looked it at 이렇게 쓸 수 없어, 이거는. 얘는 이 look at 자체가 뭐뭇을 보다, 이거 전치사거든. 항상 명사는 전치사 다음에 와요. 명사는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명사형이 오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it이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 같이 생각해 둬야 될 것 같아. Over the leaf. 자, 그 나뭇잎 너머로 그녀는 saw 봤습니다. 과거형이네. Her mother, 엄마를 봤습니다. She was working. 자, 또 비동사 나왔고 동사에다가 ing 나왔네. 과거 진행형이네. 그녀는 일하고 있었습니다. In the shop. 여기서의 그녀는 엄마죠. Nicole smiled. 니콜은 미소 지었습니다. The happiest smile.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기는 원래 이제 smiled 다음에 with가 들어가면 그녀는 니콜은 미소 지었습니다. 가장 행복한 미소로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약간 뭐 시적인 표현, 문학적인 표현으로 좀 감성적인 표현을 하기 위해서 Nicole smiled 바로 the happiest smile을 쓴 것 같아요. That's beautiful. 참 아름답다. 아, 그거 참 아름답다. I'm going to paint this scene. Be going to. 자, 이거 여러분 많이 했던 거죠? Be going to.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원형이 오지. 주어가 나올 거고. 그치? 무슨 뜻이야? 이건 뭐 한 단어로 바꾸면 will로 바꿀 수 있는데 가까운 미래에 하려고 하는 거. 그렇죠? 자, 여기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거. 이거 중요하죠? I'm going to painting 이렇게 오면 안 되지. 나는 칠하려고 해. 예, 그림을 그리다야. 나는 그림 그리려고 해. 이 장면을, 이 장면 그려야지. 이런 뜻이겠죠? 의지가 나타났다고 볼 수도 있어요. She ran upstairs to her room. 그녀는 달려갔습니다. 위층으로 달려갔어요. To her room. 여기도 전치사 to 주의하고. 그리고 started 시작했습니다. To paint. 그림 그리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On a canvas. 캔버스 위에다가 라는 뜻이네요. 자, 여기에서 ran to는 어디 어디로 run이라고 원래는 run이지, 그죠? Run to 그다음에 이제 장소가 나오면 어디 어디로 달려가다라는 뜻이야. Run to. 근데 이게 위층으로라고 이제 바로 upstairs 이거는 이제 얘가 그 부사니까 위층으로까지 나와 있는 부사야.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가 필요 없어서 ran upstairs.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장소니까 전치사가 필요해서 to her room을 쓴 거죠. 써준 거거든.
만약에 she ran to her room upstairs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때는 이제 여기는 이제 위층으로 달려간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ran 다음에 바로 upstairs 썼고, 만약에 she ran to her room upstairs 여기 있으면 그녀의 방으로 달려갔다는 것을 강조하는데 그녀의 방은 그냥 2층에 있다, 이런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야. 강조하는 것을 영어는 중요한 걸 다 앞에다 쓰죠. 그 다음에 start. 자, 여기서 또 우리 지우고 봅시다. start라는 동사. 자, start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둘 다 to 부정사 하는 것을 시작했다, 동명사 하는 것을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o play, 아니, to paint를 어떻게 바꿔도 괜찮아? painting 이렇게 바꿔도 어법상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 she drew네, drew. 수는 그렸어요. 아, 예쁜 나뭇잎을, 그리고 가게를, 그리고 그녀의 엄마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looked at, 쳐다봤습니다. 바라봤습니다. Her painting carefully. 그녀의 그림을 주의 깊게, 자세히, 뭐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I don't like it. 아, 마음에 안 들어. 이런 말이야. Something is missing. 이건 is의 줄임말이죠. 이건 소유격이 아니야. 그죠? 어떤 것이 빠졌어. 아, 뭔가 빠졌는걸? 이런 말이야. 라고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On Saturday morning. 야, 전치사 on 중요하다, 이거. 원래 morning 앞에는 in the morning 이렇게 쓰잖아. 이 전치사 많이 헷갈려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그치? 여기 the morning과 afternoon, 뭐 evening 이럴 때는 in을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중요한 걸 영어 앞에 쓴다 그랬지. Saturday morning이 중요한 거야. morning 아침인데 토요일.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을 붙이잖아. 요거. On Saturday morning. 요것도 밑줄 쳐서 어법에 맞는 거 찾는 거 나올 수가 있겠죠? 자, 토요일 아침에 그녀는 was helping, 또 이제 과거 진행형이네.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를. 니콜은 liked, 좋아했어요. decorating, 이거는 뭐야? 그 decorating은 이렇게 잘 배치하고 하는 걸 말하는 거죠. 꾸미는 거. 그녀의 엄마의 컵케이크를 꾸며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Love는 사랑하다는 뜻보다는 여기서는 아주 좋아할 때, 많이 좋아할 때 love를 쓰죠. 자, 이것도 역시 선생님이 계속 말했던 뭐 이렇게 loved, liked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시제 일치. 여기에 like, 뭐, likes 이렇게 고쳐가지고 여기 loved 이렇게 해가지고 어법상 안 맞는 거 고치는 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래서 그녀의 디자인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이 like도 한번 봅시다. like.
Like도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올 수도 있는 동사야. 그죠? 그래서 여기 decorating 대신에 여기를 to decorate 이라고 써도 맞는다. 그렇죠? Like가 둘 다 to부정사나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올 수 있으니까 decorating을 하든지 to decorate 하든지 요것도 여기 이제 밑줄 쳐놓고 안 맞는, 어법상 안 맞는 것을 모두 그러시오 이렇게 나온다면 to decorate 하고 decorating이라고 써 있는 걸 찾아야겠지. Today, 오늘 she was drawing. 자, 또 과거 진행형이에요. She was drawing animals. 그녀는 그 동물을 그리고 있었어요. 뭘로? With white chocolate. 하얀색 초콜릿으로 동물을 그리고 있었어요. 어디에다가? On small cupcakes. 이것도 중요하죠. 어디 위에다가? 작은 컵케이크 위에다가 그리고 있었어요. 갑자기 she had an idea. Have an idea. Have a idea. 아까 a라고 말했던 것 같다. An idea지. 여기 모음이 있으니까 have an idea. 이거는 생각이 떠오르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녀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생각 하나가 That's it. 바로 그래. 바로 그거야. 이런 말이지. 그녀는 소리쳤어요. 그녀는 만들었어요. 아주 큰 컵케이크를. 그리고 나서 그녀는 그렸습니다. 자, 나뭇잎과 그 다음에 가게와 그리고 그녀의 엄마를 또다시 어디다가? 컵케이크 위에다가. 자, 이런 것도 주의해 주세요. That's the most wonderful cupcake in the world. 자, 그것은 가장 아름다운, wonderful, 놀라운, 뛰어난 이런 말이죠. 컵케이크다. 세상에서. 전치사 항상 주의. 라고 그녀의 엄마가 말했습니다. At the art show. 자, 여기 전치사 이것도 주의해야 돼요. At은 좀 좁은 장소, 장소 앞에 쓰는 전치사잖아요. 물론 시간 앞에서 장소나 시간 앞에 쓰는데 여기서는 장소로 쓰인 거예요. 그죠? 약간 좁은 장소. At the art show, art show에서 요것도 주의해 at in 있다는 거. 니콜의 작품은 여기는 소유격이야, 그죠? is의 줄이 약자가 아니야. 이건 니콜의 작품 of art, 예술 작품, 예술의 작품이라는 말이죠. Work of art. 요거를 통째로 그냥 알아두세요. Work of art면 예술 작품이라는 뜻이야. 예술 작품. 니콜의 예술 작품은 surprised, 놀랍겠습니다. 그녀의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동사를 많이 친구들이 헷갈려 하는데 이 surprise는 놀라다가 아니고 놀라게 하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누군가를 놀래키다 이런 뜻이에요. 놀라다가 아닙니다. 주어가 놀라는 게 아니라 주어가 뭔가를 놀라게 하는 거야. 놀래키는 거야. 그래서 여기 surprised가 된 거야. 니콜의 예술 작품은 놀래켰습니다. 그녀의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그녀는 won first prize, 1등상을 받았어요. 어머 뭐뭐 중에서, 그 학생들 중에서.
자, 여기서 won first prize. 자, win 원래 저기 현재는 win이죠. Win first prize. 자, 이거를 보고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 없을까? 선생님이 first는 서수인데 앞에 왜 the가 빠졌나요? Win the first prize라고도 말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상을 표현할 때, 어떤 상을 표현할 때 관례적으로, 뭐 관용적으로 이걸 빼고 win first prize라고 많이 써요. Win first prize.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상이냐고 말할 때는 이제 the를 넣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1등상을 받았다 할 때는 win first prize라고 해서 the가 빠진다는 것도 우리 상식으로 알아두면 좋겠죠. 그녀는 1등상을 받았어요. Among은 뭐야? 뭐뭐 중에서 이런 뜻이지. 뭐뭐 중에서 among 말고 또 뭐가 있더라? Between. 뭐가 차이가 있어? Among은 3명 이상의 사람들 중에서, between은 둘 사람, 두 사람, 두 사람 중에서 이런 말이죠. 학생들이니까. 다음에 after the show, 쇼가 끝난 후에 니콜은 served her art project to everyone. 자, 요거 to도 봐둡시다. 자, 대접했습니다. Serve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serving 한다는 그 serve야, 그죠? 음식을 대접하는 거. 니콜은 대접했어요. 그녀의 아트 프로젝트를 모두에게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serve가 대접하다인데 원래 이런 이제 수여동사라고 하죠. 수여동사. 수여동사의 그 문장 구조는 주어, 수여동사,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원래 이런 문장 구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 주어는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줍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런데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좀 이렇게 위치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주어는 직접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에게 줍니다. 이렇게. 근데 이때 간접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 뒤로 갈 때는 요 사이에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를 써. 전치사가 생겨나. 여기에 이제 serve라는 동사는 to가 생긴 거야. 오케이? 니콜은 대접했어요. 그녀의 그 아트 프로젝트를. 얘가 직접 목적어잖아. 그죠? 누구누구에게가 간접 목적어야. 여러 모두들에게. 그래서 to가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에 Your cupcake, 너의 컵케이크는 looks great. 자, 멋져 보인다, 대단해 보인다 이런 말이죠. Your cupcake는 3인칭 단수로 봐서 s가 붙었다는 거 요건 뭐라 그래? 요건 수일치.
선생님 항상 수일치와 시제일치 주의하라 그랬죠. 이거 시험에 많이 나오고 많이 틀리는 거야, 학생들이. 자, 그 다음에 it smells. 자, 역시 3인칭 단수라서 s가 붙은 거예요. taste, 그렇죠? and라는 접속사로 연결된 거야. 그것은 아주 멋지다야. 그것은 아주 대단한 맛이고, 아니, 대단한 냄새와 맛이 나. 이런 말이죠. 역시 또한 라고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agreed. 자, agree는 뭐야? 동의하다. 그런 뜻이죠. 과거형으로 시제일치. 그죠? 왜? 여기가 said니까. 요거는 지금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죠? 따옴표 안에니까 요거는 이제 직접 화법이라 그러는데 그때 직접 이제 말한 거, 따옴표니까 그때 시점에서 말한 거니까 전부 다 여기는 뭐야? 현재 시제야. 그지? 이렇게 다 현재 시제. 라고 말했고 그리고 모두 다 동의했다는 이제 나중에 그랬다 이거야. 그죠? 요거는 이제 그 따옴표 안에 들어가서 그때 시점, 말한 시점, 시제가 달라. 말한 시점이어서 따옴표에서 현재가 된 거고, 그죠? 그때. 그리고 이거는 그 이후에 이제 친구들이 그렇게 한 명의 친구가 말했고 또 모두 다 동의했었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제가 이렇게 달라졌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항상 수일치와 시제일치 꼭 주의하면서 공부하시고, 자, 주의 깊게 잘 이해가 좀 덜 됐거나 그런 사람은 다시 보면서 몇 번 중요한 데만 이렇게 찾아가지고 자꾸 봐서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